그럼 yes, 수업 시작할게요.
아, 선생님 너무 더워요.
학생들 수업에 집중하세요.
아, 진짜 너무 덥단 말이에요.
이상은 학생 안 되겠습니다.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Sit down.
뭐야?
옆으로 나오세요. 더! 더! 에이! 그 자리가 가장 시원해. 시원하게 수업하렴.
선생님!
뭐야? Not in my backyard.
아, 선생님 너무 더워요.
야, 더우니까 여름이야. 어? 추우면 겨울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님비는
아, 진짜 덥단 말이에요.
진짜.
가만히 있어봐. 시원해.
아!
학생들, 지금 복도에서 뭐 하는 겁니까? 누가 학교에서 농구하라고 그랬습니까?
아, 죄송해요.
당장 그 공 가져오세요. Take out! 앞으로 제분들은 절대로 농구하지 않습니다. 쌤 없이는. 자, 그럼 한번 놀아볼까?
야, 누가 쉬는 시간에 복도에서 농구를 하고 있어?
아, 선생님 저희 수업 시간에 공부 열심히 하잖아요. 봐주세요.
그래요?
네.
알겠어. 야, 그러면은 선생님도 같이야.
오.
압수.
야, 민규야, 우리 아프다고 뻥치고 매점 가자. 오케이, 콜. 선생님.
그래요, 상은 학생.
제가 배가 너무 아파서 그런데 양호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그럼 제가 부축해서 같이 갔다 오겠습니다. 예.
학생들 당장 거기 멈춰요, 미니스타! 학생들, 지금 쌤한테 뻥치고 매점 가려고 하는 거 모를 줄 알아요? 안 되겠습니다. 학생들은 경고해요.
무슨 옐로 카드예요?
쌤 체크카드야. 이걸로 맛있는 거 마음껏 사 먹어.
선생님!
딜리셔스?
선생님! 야야, 우리 조퇴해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오케이, 좋아, 좋아. 떡지도 떡지도. 오케이. 그럼 나 팔 아프다고 할 테니까 너 눈 아프다고 해. 오케이. 선생님. 아우, 선생님.
왜 그래?
저 팔이 너무 아파서 조퇴 좀 하면 안 될까요?
많이 아파?
아, 예.
아이고, 야, 너 그러면은 가서 병원 들렸다 헛짓거리 하지 말고 바로 집으로 가.
예. 예.
알겠지?
예.
아, 그리고 심문규.
네.
이거 반지 이상은이 좀 줘.
네.
일로 와, 일로 와.
아!
저 선생님.
앉아.
예. 저 선생님.
앉아.
아. 저 선생님.
앉아.
아.